나의 하나님 여호와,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요 나의 요새시라. 하나님은 우리에게 피할 곳을 능히 정해주십니다. 언제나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으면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든지 어떤 모습이든지 반석이며 요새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고스란히 전해주고 있는 것이죠. 시편 144편 1절 2절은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나의 사랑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의 산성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방패이시니 내가 그에게 피하였고 그가 내 백성을 내게 복종하게 하셨나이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흔히 약자와 강자와의 싸움을 비유할 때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이다 라고 하는 이런 표현입니다. 다윗과 골리앗이 싸운다. 연약해 보이는, 나약해 보이는 아주 자그마한 사람이 아주 큰 사람하고 싸움을 할 때에는 반드시 이 다윗과 골리앗이라고 하는 이야기를 들고 옵니다. 왜냐하면 작은 다윗이 그 당시에 어마무시한 골리앗을 이겼기 때문이죠. 그런데 한번 뒤집어서 생각을 해보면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사건의 핵심은 바로 다윗이 자신의 능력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골리앗을 물리쳤다라고 하는 것을 간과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은 고백합니다. 골리앗에게 이렇게 외치죠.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내가 모욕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 라고 분명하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다윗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계셨기 때문에 다윗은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물맷돌이 정확하게 이마에 맞출 확률을 계산하신 선교사님을 계시는데 0.003%인가 이렇게 수학적으로 계산을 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확률적으로 따지면은 전혀 맞출 수 없는 이런 모습이잖아요. 그런데 그 0.003%의 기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0.003%의 확률을 뛰어넘는 나머지 99.9997%의 능력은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전쟁의 승패는 갈리게 되어 있습니다. 한쪽이 승리하든지 한쪽이 지든지 그 전쟁의 승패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냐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느냐, 하나님의 싸움이냐 하나님의 싸움이 아니냐에 따라서 승패가 결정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다윗과 골리앗의 싸움의 결과로 다윗은 승리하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고만장하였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외치기 시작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말이죠. 이제 사울을 만만하게 보는 겁니다. 사울보다 다윗이 더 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다윗과 골리앗의 전쟁은 이스라엘의 승리였습니다. 그런데 다윗 개인의 삶 속에서 그는 끊임없이 사울에게 도망가는 도망의 여정의 시작으로 바뀌게 됩니다. 전쟁의 승리 속에서도 함께 계신 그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도망가는 다윗에게도 함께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이 그걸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 이것도 하나님께 달렸다. 내가 두렵고 떨리는 상황 가운데 나를 지켜줄 분은 나의 반석이고 나의 요새, 나의 피난처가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인간은 누구나가 다 죄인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여정 가운데는 원죄라고 하는 그 죄를 해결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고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솔로몬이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면서 마지막에 했던 이야기가 무엇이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모든 것이 다 헛되다라고 하는 그 표현, 그 자주 섞인 표현으로 외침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그 자주 섞인 외침 속에서도 하나님이 일하시고 계신다라고 하는 이 이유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죄 짓고 그 죄의 결과에 대해서 때로는 책임지고 그리고 반성하고 돌아오고 회개하는 삶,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더 처절하게 자신의 죄값을 치르며 살아가는 삶의 여정으로 살아가야 되는 것이 인간들이 가지고 있는 마음이어야 되는 것이죠. 안타까운 죽음들을 맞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그 죽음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는 생각에서 비롯됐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 가운데 그 예수 그리스도가 없다면 죽음으로도 그 죄값을 해결할 수 없는 여정이죠. 우리는 하나님께 끊임없이 붙어 있어야 됩니다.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소서. 번개를 번쩍이사 원수들을 흩으시며 주의 화살을 쏘아 그들을 무찌르소서. 주는 왕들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자시요 그의 종 다윗을 그 해하려는 칼에서 구원하시는 자이시니다 라고 고백했던 그 다윗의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나를 위협합니다. 그런데 그 끊임없이 위협하는 상황 가운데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또 이겨낼 수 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교회에서 소규모 모임, 식사, 교제, 나눔의 순간들이 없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제는 함께 모여서 같이 식사도 할 수 없고 회의도 할 수 없고 함께 소그룹 모임도 할 수 없는 지경으로 변하는 세상 속에서도 그곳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하면 우리는 여전히 승리할 수 있음을 기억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고 축복합니다. 파이팅!